오픈만 하면 바로 매진된다는 데코아르 멜로우 파워 윈드 에어건 프로는요. 200W 1003만 ppm 압도적인 심장으로 무선 에어건의 한계를 뚫은 풍속, 회전수, 흡입력 모두 미친 아이거든요. 반동까지 느껴지는 액티브 에어로 마지막 하나까지 흔적도 없이 물기를 제거해주고요. 정말 강력한 13만 RPM 엔진 파워와 8000PA의 초강력 핸디 청소기로 따라올 에어건이 없답니다. 다이렉트 슬라이드 버튼으로 그냥 쓱 올리면 바로 켜지니까 너무 간편하고요. 풍속이 최대 22m/s로 저단 사용 시에 강력한 선풍기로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에이, 그래봤자 에어건인데 라는 편견을 완전히 날려버렸어요. 강풍 경보와 맞먹는 최대 순간 풍속 22m/s, 강력한 풍속으로 주변에 있는 너저분한 것들을 전부 다 날려줘요. 아주 강력한 BLDC 모터를 장착해서 압도적인 파워가 나올 수 있거든요. 반영구적인 내구성과 높은 에너지 효율과 장시간 사용 가능한 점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대용량 배터리가 두 개나 장착이 되어서 총 8000mAh로 압도적 배터리 용량을 자랑해요. 청소 시작하자마자 끝나고 작동 시간이 너무 짧으면 무선 에어건이 굳이 필요할까요? 에어건의 사용시간 문제점을 완벽하게 보완했습니다. 거기다 5종의 노즐 기본 구성으로 two-in-one 흡입 그리고 분출을 동시에 가능한 만능 에어건이라고요. 에어매트 전용 3종 노즐로 캠핑 가서 에어매트 공기를 엄청나게 편리하고 빠르게 채울 수 있고요. 전용 노즐 사이즈까지도 3가지로 되어 있답니다. 이 모든 성능을 이 작고 가벼운 사이즈 안에 담았어요. 아웃도어 선풍기로도 제격이죠. 골프장, 러닝, 하이킹 등 야외 활동에서 휴대용 선풍기로도 사용이 가능하답니다.